근데 우리는 더 양심적인 주장으로 일본 국민들이라도 깨어나게 해서 저는 만에 하나 국가가 끝까지 불법성을 인정 못한다 치더라도 저는 일본 국민들이 한국인들한테 사죄해 오면 또 문제는 달라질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예전에 제가 대선 때 소녀상 앞에서 읽을 때 박근혜 정부 때 한일 또 협정 위안부에 관계돼서 이렇게 협정해버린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는 질의서도 받았었고 소녀상 앞에서 제가 주장한 거는 일본 도시에 소녀상을 세우고 참회하는 모습을 보여라 일본이. 우리도 베트남 국민들을 위해 피에타상 세우고 참회하겠다. 서로 참회하자. 이렇게 이 민간 차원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활발해서 이런 이 양심이 각 나라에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꼭 돈으로 해결하지 않더라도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봐요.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지금부터 활발하게 일본어 자막을 넣겠습니다. 저희 홍익학당에. 뭐 가르치고 뭐라고 해야죠. 그렇죠? 양심 안 가르쳐주고 자꾸 막 사죄하라고 하면 잘 이해를 못해요. 뭘 사죄하라는 건지. 그래서 양심을 가르쳐주는 작업부터 활발하게 하자. 수출 규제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 무한하게 수출할 테니까 일본어 자막으로 이제 그 우리 학당 강의가 일본에 활발하게 수출돼서 일본 분들이 요즘 안 그래도 사토리 세대라고 모든 것으로부터 초연한 득도 세대가 늘고 있다는데 제가 볼 땐 좀 소승적인 득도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대승적 득도로 전환돼서 보살들이 속출하기를 바랍니다. 중국에도 일본에도 막 북한에도 보살들이 속출하면요, 우리 정토에 살 수 있습니다. 나라 간의 국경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의 정토에서 사는 맛이 날 거예요. 제가 꿈꾸는 이상적인 낙원은 그런 세계입니다. 저희부터 분발하죠.